네, 이원준입니다. 네, 오늘은 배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배열은 여러 개의 그 데이터를 예, 하나의 변수에 담는 거예요. 네, 여기에 보시면은 자, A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array, 그죠? 배열을 정의를 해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뭘로 구분했어요? 쉼표로 구분을 했죠. 예, 쉼표로 구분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그 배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예, 에코 해서 A라는 변수를 해봤어요. 그리고 한 칸을 띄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원래 변수의 표현 방법이에요. 네, 앞에 그 변수를 써주고요. 네, 이렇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리고 여기에 이 배열에 예, 숫자를 써주면 그 숫자에 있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일이라고 쓰면, 그죠? 요 원이라는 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확인을 해보면, 네, 자, array 뭐예요? 네, 에코 요거예요. 네, 그랬더니 뭐예요? 무언가를 네, 출력할 수가 없어요. 왜? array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array라고 써진 거고요. 자, 두 번째 게 조금 틀리죠. 생각보다. 뭐예요? 준이라는 게 나왔어요. 준. 네. 자, 이 array는 네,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항상. 예, 자릿수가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다섯 개가 있지만 네, 여기다가 오로 쓰면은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 게 나오는 거고요. 예, 첫 번째 거를 원하면 뭐를 써야 된다? 영. 그래서 원을 원하면 달러 A 가로 열고 영 이렇게 써줘야 바로 이 원이라는 게 나옵니다. 네, 이를 나오게 하고 싶으면 삼이 아니라 뭐예요? 이를 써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음 걸 한번 보죠. 자, 저번 시간에 배운 for문과 예, 그 다음에 array를 합쳐 봅시다. 그러면 이 A에 담긴 요 배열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뭐예요? 여기다 출력을 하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for문을 이용하게 됐고요. 예, 그 다음에 첫 뭐예요? 첫 세팅은 i는 제로, 그죠? 왜? 여기에 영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네, 그래서 영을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오보다 작으면, 네, 요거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작거나 같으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왜? 오가 포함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오보다 작으면 그럼 언제까지만 되는 거예요? 사까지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달러 i 작거나 같으면 사. 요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요거는 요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봤죠? 예, 일씩 플러스 플러스. 근데 이거는 처음에는 실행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영이 어떻게 돼요? 바로 영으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달러 A의 배열 영, 그러니까 첫 번째 값이 나오게 되겠죠. 여기에. 그죠? 그 다음에 돌아서 그 다음에는 일이 되니까 오보다 작네. 내려와서 일. 그러면 A의 일의 값. 그러면 준이 출력이 되겠죠. 자, 뒤에 비알 붙여놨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자꾸 밑에 칸으로 내려가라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필요 없는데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없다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아, 여기에 와서 이제 자, array 이를 실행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그죠? 일 나오고 준 나오고 리 나오고 십이 나오고 이십삼 나오고 이렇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좀 더 응용을 해서 네, 여기 원래 다음 거에 나와야 돼요. 다음 페이지에. 예, 응용을 해서 네, 뭘 해봐요? 이제 테이블을 또 출력해 보는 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볼 거는요, 이중 array예요. 이중 array. 예, 그러니까 이 차원 array라고, 배열이라, 이 차원 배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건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는 뭐예요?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지금 뭐예요? 배열, 배열. 예, 두 개가 있죠? 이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네. 자, 그래서 쉽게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일 차원 배열은 X축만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차원 배열은 뭐예요? Y축도 있다. 예. 근데 뭐예요? 삼 차원 배열도 있습니다. 예, 삼 차원 배열은 어떻게 돼요? 슉슉슉 이렇게 돼서 Z축도 있다. 네, 사 차원 배열도 있습니다. 예, 그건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laughs> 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우리가 아, 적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A의 array를 보면은요, 네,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뭐, 그죠? 하나, 둘, 셋, 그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배열이 생기게 됩니다. 네. 자, 이런 배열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네, 알아볼 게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배열을 했는데 그 배열이 이렇게 똑같이, 그죠? 달러 A 요걸로 되느냐? 요게 이제 아니에요. 뭐예요? 이 차원 배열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네. 그래서 영에 영 값이다. 그러면 뭐가 들어가요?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그죠? 그러면 뭐예요? 일에 이가 되겠죠. 왜? 항상 영부터 시작하니까. 그죠? 영, 일, 이가 되는 거고 영, 일, 이, 삼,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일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일에 이가 되면 여기 있는 값을 출력하고, 자, 마지막 값은 뭐예요? 이에 사가 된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자, 여기에 보니까 처음에 for문 시작했어요. 네, 뭐, 뭘로 했어요? 삼보다 작으면. 그럼 뭐가 돼요? 영, 일, 이. 이렇게 세 번 움직이겠죠. 예, 두 번째 거 뭐예요? 요렇게 출력하는 거예요. 그죠? 예, 뭐예요? 다섯 개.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봐서 이렇게 생겼지만 지금 여기서는 세팅을 어떻게 했어요? 티알과 티디로 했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티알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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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예요? 세 칸. 그죠? 그 다음에 티디죠, 얘는. 예. 그러니까 티디니까 어떻게 돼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다섯 칸씩을 몇 번 한다? 세 번 한다. 그래서 끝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자, 여기는 뭐예요? 처음에 영이 들어오고, 처음에 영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영부터 일, 이, 삼, 사까지. 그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면 어떻게 돼요? 다시 여기는 영부터. 그죠? 예. 그래야 또 영부터 나오죠. 예. for문은 어떻게 해요? 밖으로 나왔다 다시 오면 무조건 영부터 요, 이 첫, 처음에 예, 초기 값이 적용이 된다 그랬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name 원, name 투, name 쓰리, m, month, day. 그 다음에 Wonjun Lee 십이월 이십삼일, 혜진이 삼월 이십구일 이런 식으로 뿌려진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네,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삼. 네, 그러면 나왔죠. 자, 뭐예요? 처음에, 그죠? 예, 이쪽 array를 어떻게 여기서 뿌려준 거예요. 얘는 뭐 만들어요? 티알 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줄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왔어요. 그죠? 자, 이 겉에서 본 array에 달러 A에, 그죠? 첫 번째가 뭐예요? 영이죠, 영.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거예요? 영부터 오까지 가는 거예요. 예, 여기서.
여기서 영부터 오까지. 여기서는 뭐예요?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영, A 영에 일, 이, 영, 일, 이, 삼, 사, 오 도는 동안 뭐예요? 이게 이렇게 잘라지면서 나왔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쭉 여기가 다 돌고 나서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니까, 그죠? 이제 여기 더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i가 뭐가 돼요? 일이 되겠죠. 일. 예. 그래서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이제 일부터 시작해서 또 일로 가니까 뭐예요? 영부터 오까지. 그래서 자, 여기서 일이 되는 순간에 두 번째 라인이 생기고 그 다음에 세로로 쪼개면서 예, 요 값을 넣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뭐가 됐어요? 이가 됐죠. 예, 그래서 이가 되니까 여기서 아직도 삼보다 작네? 그럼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티알을 만나니까 예, 마지막 그 라인을 생성을 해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티디 작업하죠. 몇 번? 다섯 번 하면서 뭐 해줘요? 이제 혜진이 공삼이구. 예, 공자는 숫자이기 때문에 안 보이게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삼이 됐죠? 삼이 돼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이고, 여기가 아니고요. 삼이 돼서 보니까 삼보다 작아야 되는데 어때요? 삼보다 작진 않죠? 그러니까는 바로 끝내버리고 나오게 되면서 뭘 해줘요? 테이블로 끝내줍니다. 네, 그래서 테이블 처음 시작, 그죠? 테이블 시작, 그 다음에 테이블 끝. 네, 이렇게 해서 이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배열은 일 차원, 이 차원, 네, 삼 차원, 뭐 사 차원 배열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쓰는 거, 예, 이 차원 배열까지 많이 쓰니까 여기까지만 일단 이해해 놓으시고, 예, 그 다음에 다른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